미주교회협회 안교 교과방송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이번 주 교과 주제는 제11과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입니다. 먼저 기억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요한복음 18장 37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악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은 과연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이 선하시다면 왜 이 세상에 이토록 악이 번성하는가? 우주의 대쟁투는 이에 대한 이해를 돕지만 여전히 많은 의문이 남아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답을 찾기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번 주 교과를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완전하게 드러내며 동시에 우리를 의롭게 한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둘째, 여전히 의문이 남을 수 있지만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셋째, 선악의 대쟁투에서 사탄은 이미 패배한 원수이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십자가의 승리를 붙들고 매일의 삶에서 그 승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제 일요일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말씀으로 저희를 깨우쳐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겸손히 주의 음성 듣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저희 마음속에 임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월 9일 일요일 주제는 승리하신 그리스도입니다. 하늘에서 시작된 선과 악의 대쟁투는 결국 그리스도의 승리로 끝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실 이 전쟁의 승패는 이미 갈보리 십자가에서 완전히 결정되었습니다.
비록 우리 대적 마귀가 여전히 이 죄악된 세상의 통치자로 활동하고 있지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우주의 참된 왕이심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대쟁투에서 승리를 이루셨을까요? 성경은 사탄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에 대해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먼저 사탄은 처음부터 온 세상을 속이는 자였습니다. 그에게는 진리가 없으므로 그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하지만 참되신 예수님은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삶과 죽음을 통해 진리를 증언하셨고 진리로 사탄에게 승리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사탄은 하늘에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비방하고 참소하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탄은 공의가 자비와 양립할 수 없으며 율법을 범하게 되면 죄인이 용서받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은 하나님께서 죄를 어떻게 여기시는지를 온 우주 앞에서 분명히 보여줍니다. 또한 그것은 모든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증명하고 단순히 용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타락한 죄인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끄는 사랑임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사탄의 비난은 반박되었고 우주의 평화는 영원히 유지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성품은 우주 앞에서 올바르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사탄이 거짓과 기만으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찬탈한 통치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정해진 시간에 마귀의 나라를 온전히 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영원전부터 그러하셨듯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결국 사탄은 거짓으로 온 세상을 기만하지만 그는 이미 패배한 원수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매 순간 그리스도의 승리를 믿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의 삶에서 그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대쟁투에서 어느 쪽이 이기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선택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어느 편에 서게 되는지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여러분들도 각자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를 확정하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선악의 대쟁투에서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참으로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에서 하루하루 벌어지고 있는 대쟁투입니다. 지금 내 마음 가운데서 진행 중인 이 선악의 대쟁투에서는 현재 선과 악 어느 편이 승리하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확정된 그리스도의 승리가 오늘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역사의 가장 엄숙한 시기에 살고 있다. 지상의 무수한 사람들의 운명은 바야흐로 결정되려 하고 있다. 우리의 미래 행복과 다른 영혼들의 구원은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에 의하여 좌우된다. 여러분은 우리의 미래의 모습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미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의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라는 것은요, 수없이 많은 오늘, 오늘, 오늘이 이어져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이라는 시간은 바로 미래의 거울이 되는 것입니다. 선악의 대쟁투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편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어느 진영에 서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은 바로 이때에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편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은 적용을 위한 질문입니다. 자주 실패하는 싸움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이기는 편을 선택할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을 통해 히브리서 3장 1절의 말씀을 떠올려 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영감의 글은 또 우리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애를 깊이 명상하는데 매일 한 시간을 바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다. 우리는 그분의 생애를 한 조목 한 조목씩 연구하고 각 장면, 특히 그분의 생애의 마지막 장면을 확실히 머릿속에 그릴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를 위한 그분의 크신 희생을 깊이 생각할 때에 그분에 대한 신뢰는 더욱 굳어질 것이며 우리의 사랑은 격발되고 더욱 그리스도의 정신에 깊이 물들게 될 것이다. 매일 매순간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그분을 깊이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을 매일 아침마다 명상하는 습관을 가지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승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승리가 되기까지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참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나약한 죄인임을 겸손히 고백합니다. 하지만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을 통해 저희 마음의 보좌에 주님께서 좌정하시고 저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재림의 그날까지 날마다 승리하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